크고 작은 섬들이 점점이 떠있는 다도해 바다입니다. 지금은 썰물이 되었고 갯벌이 드러나 있네요. 가운데 우뚝 솟은 산맥이 보이죠? 산행을 위해서 가고 있는 제암산, 사자산, 일림산 산맥입니다. 제암산 자연휴양림에서 출발해서 제암산과 사자산의 거의 중간 지점인 곰재 사거리로 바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제암산 정상이고 어, 왼쪽으로 가면 사자산 방향입니다. 제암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사자산으로 갈 겁니다. 곰재에서 제암산 방향으로 가다 보면 가족 바위를 만납니다. 가족 바위가 소나무 사이로 정겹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제암산의 위용입니다. 제암산 돌탑봉까지 왔습니다. 가운데가 정상이고요. 소나무를 가운데 살려두고 전망 데크를 만들었네요.
제암산 바위 위에 사람들이 올라가 있네요. 월출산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영암군 월출산. 뾰족 솟은 봉우리가 월출산인 것 같아요. 임금의 바위라는 제암산 정상석입니다. 오르기에는 조금 위험하지만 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암벽 등반을 금지할 게 아니라 이렇게 손잡이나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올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최종적으로는 이 구멍으로,
여기로 완전히 손
이 바위 틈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손 넘어서 아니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저수지가 보이나요? 산행을 시작한 제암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정상까지 왔습니다. 제암산에서 다시 곰재 사거리로 내려와 사자산으로 갑니다. 곰재봉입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지금 가고 있는 사자산입니다. 철쭉 평원도 펼쳐지고 있네요. 철쭉 평원입니다. 전국 제일의 철쭉 평원이라네요. 제암산이. 어, 오늘 바람이 철쭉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주 품위가 있어 보이는 노송이네요. 군락을 이룬 철쭉평원 간간이 노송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간재입니다. 어, 이렇게 된 노송도 있네요. 사자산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 펼쳐지고 있네요. 이쪽은 일림산 사자산 정상입니다. 저 앞쪽으로 우뚝 솟은 두 봉, 저 두 봉이 사자의 머리입니다. 그로부터 여기 정상까지 사자의 허리가 되고요. 이쪽 부분은 사자의 꼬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꼬리 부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머리까지는 시간이 없어서 가보지 못하고요. 꼬리에서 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자의 머리, 허리, 그리고 여기는 꼬리입니다. 오늘 산행, 저 앞에 저수지 보, 보이죠? 저수지에 있는 제암산 자연휴양림을 출발해서 제암산과 사자산 중간에서 제암산 정상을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사자산으로 왔죠. 그리고 여기서 사자의 꼬리를 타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이 펼쳐졌는데 그다지 선명하지는 않네요. 사자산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직진하면 일림산입니다. 사 점 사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네요. 오늘 제암산, 사자산, 일림산까지 종주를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 관계상 일림산까지는 가지 않고 제암산, 어, 휴양림 임도로 해서 출발지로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올라본 제암산입니다.